안녕하십니까, 석상발화입니다. 어, 어제는 엔진오일 이야기를 했으니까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음, 엔진오일 첨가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 엔진오일 첨가제. 어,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음, 나는 엔진오일 첨가제를 넣는 것보다 합성유를 넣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시작할게. 음, 합-, 어, 엔진오일 코팅제의 종류는 크게 보면 대분류로는 그냥 우리가, 어, 돈을 주고 사는 첨가제 종류 중에 큰 분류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한 가지는 이십사 시간 보호할 거야 광고 카피와 같이, 어, 마모가 좀 덜 되게끔 해주는, 어, 야, 마모가 덜 되게끔 해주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음, 그런 거. 그 다음에, 어, 엔진오일 누유 방지제, 엔진오일 누유 방지제. 그 다음에 하나가 또 뭐 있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마모 방지제, 예, 누유 방지제, 어, 엔진오일 소음, 음, 소음 방지제, 뭐 요런 식의, 어, 세 개가 있어. 아, 갑자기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음, 생각이 안 나요. 머리가 역시 돌이야. 그 어, 엔진, 엔진오일 첨가제 종류는 더 많이 있기는 한데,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돈을 주고 사서 쓰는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음, 당연히 뭐 엔진오일 첨가제의 종류는 엄청 되게 많거든. 뭐, 어, 우리가 돈을 주고 안 사서 그렇지 뭐 기포방지제서부터 시작해갖고 엔진오일 첨가제의 종류는 엄청나게 많아, 생각보다. 근데 우리가 돈을 주고 사서 쓰는 종류의 개체 수는 뭐 한 종류로 따지면 한 열 개는 넘는 것 같고, 열 가지 정도는 되는 것 같고, 대분류만 세 개가 되는 거야. 근데 손님들이 와서 가끔 음, 엔진오일 첨가제 어떤 게 좋아요 라고 물어보는 사-, 손님들이 종종 있으시거든. 근데 그런 손님들에게는 솔직히 마트 가서 사도 한 이만 원 줘야 되잖아, 그지? 뭐 이십사 시간 보호할 거야를 사도 한 이만 원 정도 줘야 되는 걸로 내 기억, 마트 가도 그 정도 줬던 것 같아. 근데 그 이, 어, 광유 교환하는 비용에 어, 차종에 따라서 엔진오일이 많이 들어가는 차도 있고 적게 들어가는 차도 있으니까 어, 그 코팅제 가격 정도를 더하면 저렴한 합성유를 갈을 수 있는 차도 있고, 어, 때로는 만 원, 이만 원 정도 보태서 갈아야 할 수 있는 차가 있, 있거든. 어, 그렇다는 얘기는 광유에다가 코팅제를 넣느니 합성유를 넣는 게 낫다라는 거, 거야, 내 말은. 근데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면, 어, 손님들이 아, 대체적으로 제 장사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 어, 자, 영업해서 장사하려고 하는구나. 어, 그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 입 아프게 설명을 하기는 하는데 썩 그렇게 좋은 반응이 나타나지는 않아. 어, 나도 때로는 매출이 떨어졌다고 종용을 받으면 때로는 팔기도 해. 그리고 그러다 보면 손님이 어떤 코팅제가 좋, 코팅제 넣어주세요 그러면 네 하고 그냥 <laughs> 넣어줄 때도 있어. 왜냐면 원래 장사라는 거 하는 거는 손님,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는 걸 팔아야지 내가 원하는 걸 팔 수가 없잖아, 그지? 어, 장사를 함에 있어서 뭐 내가 만약에 내 장사를 한다라 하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해갖고 성공하는 확률이 몇 프로나 돼? 어, 고객이 원하는 거를 팔아야 자, 성공하는 거거든. 그, 그거와 마찬가지. 내가 합성유가 좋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음, 손님이 아, 쟤 장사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바라보면 아, 뭐 답이 없는 거거든. 그래서 손님이 원하는 거를 그냥 해줘, 해줄 때도 있어. 나도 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다르게 얘기하면 코팅제를 팔 때도 있다 이 얘기야. 근데 어, 때로는 정말 엔진오일이 떨어져서 들어오는 차도 있거든. 근데 뭐 점검을 해서 이게 고장났다라고 고-, 고지를 해도 어, 돈이 없고, 어, 지금 차를 운행을 해야 되고 한다고 하시는 고객분들이 있어. 어, 그런 분들에게는 어, 쉽게 얘기하면 여기가 찢어졌어. 어, 찢어졌는데 반창고 붙이는 격이긴 하지만 엔진오일 누수 방지제 같은 거를, 어, 팔기도 해. 가끔. 때로는 엔진에서 소음이 나거나 할 때, 어, 정확하게 아리까리 하거나 할 때, 어, 가끔 쓰기, 팔기도 해. 어, 일단 너, 어, 엔진오일 코, 저, 코팅제 같은 거, 어, 한번 써, 넣어서 한번 경과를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어. 가끔. 가끔, 아주 가끔. 아, 그렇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어쨌든 결론은 똑같잖아, 그지? 어, 코팅제를 쓰는 것보다 합성유를 쓰는 게 낫다잖아. 최소 기유쓰리 정도의, 에, 기유쓰리 정도의, 에, 저렴한 합성유를 넣으면 그 안에는 엔진오일 코팅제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다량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합성유를 쓰면서 코팅제를 쓸 필요가 없다 이고, 음, 그리고 이십사 시간 보호할 거야 했던 그 광고 카피, 음, 그 기능은 합성유가 제일 잘해. 어, 그 기능은 합성유가 제일 잘하거든. 그리고 가끔 코팅제를 뭐 지인이 줘서 어찌 됐든 공짜로 생겨서 엔진오일 코팅제가 공짜로 어떠한 형태든 간에 생겨서 넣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이런 경우에, 어, 내 친구들이나 아는 사람들도 무-, 물어보지. 언제 넣어야 되냐고. 어, 나 엔진오일 간지가 얼마 안 됐대. 그 얼마 안 된 게 얼마 안 된 거야. <laughs> 얼마의 기간이냐고 물어보지. 보통 뭐 한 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엔진오일은 일단 오일을 교환을 하고 시동을 건과 동시에, 어, 썩어가기 시작한다고 얘기했지. 마찬가지야. 어, 코팅제의 효과를 보려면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어, 교환하고 같이 넣는 게 제일 어, 좋고, 뭐 중간에 생겼다고 하면 뭐 하루 이틀 엔진오일 교환하고 하루 이틀 안에 넣는 게 가장 좋겠지. 어, 뭐 엔진오일이 쉽게 얘기하면 일단 교환을 하고 시동을 건과 동시에 내가 이제 산화가 된다고 했잖아. 산화가 되고 있는 과정 중에 넣게 되면 효과를 반감돼. 효과가 어, 엔진오일 코팅제에 들어가 있는 그 코팅제 성분이 효과를 극대화하지도 못하고 느낌도 어, 감성도 떨어질 뿐더러 어, 이 효과도 정상적으로 내질 못하지. 그렇기 때문에 엔진오일 코팅제가 공짜로 생겼든 아니면 돈을 주고 샀든 어떠한 형태든 간에 엔진오일 코팅제를 사용할 때는 엔진오일을 교환을 하고 같이, 예, 같이 써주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그 합성유는 음, 내가 뭐 쉘게 좋아서 어, 쉘이라는 회사의 역사는 유대인이 만들었거든. 근데 유대인 싫어하는 사람들도 뭐, 어? 있을 거야. <laughs> 역사는 쉘의 역사가 대단히 깊어. 어, 근데 나는 쉘의 쉘이 좋아서 쓰는 것보다는 쓰다 써다 보니까 쉘게 나하고 맞더라. 나는 쉘 울트라가 가장 좋더라고. 써본 거 중에서 뭐 모빌, 모듈, 모툴, 어, 그다음 비피, 캐스트롤, 그다음에 뭐 있어? 어? 모빌, 뭐 오일 회사 뭐 굉장히 많아. 이거 말고도 더 많아. 뭐 볼트로닉, 아이 뭐 씨, 오일 회사는 굉장히 많아. 뭐 국산 거 따지면 뭐 국산 거 더 뭐 오일 회사 한 따지고 보면은 뭐 아마 한 스무 개는 아마 넘을 거야. 회, 브랜드만 따져도. 근데 어 기유가 다르고 그 첨가제, 그러니까 그 첨가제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제조사, 오일 제조사마다 그 감성 품질이 달라. 같은 레벨에 같은 기유를 썼다고 하더라도 감성 품질이 달라서 어, 합성유를 쓴다고 하면 음, 이 회사 제품도 써보고 저 회사 제품도 써보, 써보면 음, 나마, 나한테 감성이 와닿는 제품들이 있거든. 그 제품을 찾아서 넣는 거를 음, 권해. 어, 나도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나는 쉘게 가장 음, 좋더라고.
나에게, 나에게는 음, 뭐 울트라를 지속적으로 썼으면 좋겠어. 근데 울트라는 어, 내가 그렇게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울트라를 계속 지속적으로 쓸 <laughs> 돈, 돈과 여력이 안 돼서 울트라는 지속적으로 못 쓰고 울트라 바로 아래급을 어, 쓰고 있거든, 지금도. 어, 엔, 엔진오일 합성유는 음, 뭐 국산 제품도 써보고 외국 제품도 써보고 써보면서 나한테 맞는 제품을 어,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어, 나는 생각을 해. 왜냐면 제조사마다 그 비율, 배율 뭐 그런 게 정말로 다르기 때문에 음, 정말 그 감성 품질이라는 게 예, 정말 달라서 어, 써보면서 써보면서 넣어갖고 사용해 보면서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엔진오일, 에, 엔진오일 코팅제 중에 그 소음 방지제 있잖아. 소음 방지제. 그 소음 방지제는 말이야, 차라리 엔진오일을, 어, 점도가 높은 엔진오일을 쓰면 그냥 해결이 되는데 엔진오일 코, 에, 소음 방지제를 넣더라고. 어, 엔진오일 소음 방지제, 에, 엔진오일을 점도를 높이면 때로는 좀 무겁게 나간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당연히 점도가 된 오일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기름은 살짝 더 먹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뭐 그렇다고 많이 먹지는 않지만, 왜냐면 어, 어느 정도 열이 발생이 될 때까지는 오일이 좀 무겁기 때문에 그, 그 기간 동안 음, 조금 더 먹는 정도거든. 근데 엔진오일을 어, 된 거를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소음이 난다고 하면서 오일을 어, 된 거, 그러니까 뭐 점도가 조금 더 높은 오일을 사용을 하지 않더라고. 좀 신기해. 어, 소음이 난다고 하면서 어, 조금 더 높은 점도의 오일을 얘기하면 그냥 <laughs> 원래 거 넣어주세요. <laughs> 아니면 저렴한 거 넣어주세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음, 소음이 난다면 점도를 올려서 오일을 가는 것도 음, 하나의 방법이라고 음, 생각을 해. 코팅제를 쓰지 말고. 오늘은 여기까지.